안녕하세요, 비트티비입니다. 아마 가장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암호화폐 툴을 만들고 규정을 만드는 게 근본적으로 탈중앙화를 외치는 약간은 반정부적인 그런 요소들을 인풋하기가 굉장히 힘들죠. 지금까지 돈이란 걸, 화폐라는 걸 특정 기관에서 만들었는데 이거를 전 세계 사람들이 누구나 만들 수 있는 그런 공간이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명확한 규정을 찾기가 굉장히 힘들 겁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구독자분들에게만 노출이 되는 영상입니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그런데 시장은 계속 커져버리고 주식에 있는 돈, 부동산에 있는 돈들이 이제 암호화폐 쪽으로 이동을 하려는 그런 모습들이 포착이 돼요. 각종 데이터를 보더라도 심리지표, 인간지표 이런 것들이 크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쨌든 인간이란 동물은 항상 탈중앙화를 꿈꿉니다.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부모에게서 탈중앙화를 꿈꾸죠. 그건 뭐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죠. 구속된 회사에서 좀 벗어나길 원하고, 직장인들 그런 말씀 많이 하시잖아요. 정말 개인 사업하고 싶다, 힘들다, 나도 내 시간을 좀 자유롭게 쓰고 싶다. 그런데 이제 자영업자분들은 이 소비자들에게 좀 벗어나고 싶다, 손님들에게서 좀 벗어나고 싶다, 자유롭고 싶다, 내가 누구에게 급여를 주는 것보다 나도 급여를 좀 받고 싶다. 탈중앙화는 그래서 저는 인간의 가장 근본적인 욕구라고 생각을 해요. 자유죠, 자유. 구속되지 않은, 제어받지 않는 그런 것들이죠. 그런데 지금 돈이라는 게, 화폐라는 게 그 일을 하려고 하니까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지금까지 돈을 너무 쉽게 벌었던 금융 자본가들, 현대 금융을 통해서 너무나 돈을 쉽게 벌었겠죠. 그런데 이상한 애가 와서 그들의 시스템을 뭉개버리려고 해. 태어나서 지금까지 한 번도 돈에 관해서 편한 삶을 살지 못했던 사람들에게는 이게 어쨌든 삶의 전환점일 수도 있고, 돈의 이동, 부의 이동 뭐 이런 거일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지금 기득권 권력층들은 너무나 쉽게 돈을 벌었잖아요. 현대금융 시스템을 통해서. 자본주의 시대에서 가난함과 부는 분명히 차별성을 갖고 있지만 이제 그 전환점이 왔다는 얘기죠. 지금 암호화폐 투자하신 분들은 그래서 저는 참 잘한다고 해야 되나, 그런 어떤 욕구들이 모아져서 블록체인이 뭔지 비트코인이 뭔지 그냥 투자를 했지만 그 뒤에 공부를 했고 이해를 했고, 우리나라 분들은 그냥 먼저 돈부터 때려박고 그 다음에 알아보잖아요. 그런데 그것도 상승을 하면 알려고 하지 않아. 자랑만 해. 하락을 하니까 그때부터 알아본 거죠. 제 말이 맞죠? 기득권의 지금 자본가들 입장에서는 그 괴리감이 굉장히 올 거예요. 갈아타야 되나? 아니면 이거를 억제해야 되나? 기득권층의 자본가들은 분명히 지금의 시스템이 굉장히 좋겠죠. 아주 제한된 권력자들에 의해서 어쨌든 돈의 흐름이 바뀌는데 그들에게만 잘 보이면 됐던 이 금융 시스템이 혁명을 일으키려고 하니까 그게 이제 답답하겠죠. 힘들고. 지금은 딱 그 과정이에요. 그거를 이 사람들이 인정하냐 인정하지 않냐.
그런데 결국 다수의 대중들이 승리를 하겠죠. 지금 이런 시나리오들이, 이런 사건들이, 비트코인 암호화폐 뭐 이런 것들이 조선시대에 나왔다면 가능할까요? 아니요. 그리고 뭐 1970년대나 80년대 이럴 때 만약에 이런 것들이 나왔다면 가능한 일입니까? 여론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통로 자체가 없잖아요. 그때는 없었죠. 제가 자꾸 비트코인 이야기를 하면서 스티브 잡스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그냥 컴퓨터라는 게 데스크탑에서, 즉 책상 위에 앉아서 인터넷이 가능했던 시대라면 이렇게 큰 이슈가 되지는 않았을 겁니다, 분명히. 그런데 이 컴퓨터가, 펜티엄급 컴퓨터가 사람들의 손에 쥐어지는 순간 그때부터 시대가 변했어요. 인터넷이 보급화가 되고 누구나 자기의 소리, 자신의 의견을 너무나 떳떳하게 이 온라인, 인터넷, SNS를 통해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생겼기 때문에. 그런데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그냥 집에 빨리 퇴근해서 스타크래프트를 하려고 의자를 끌어당기고 컵라면을 손에 쥐고 책상에 앉았다면 이게 안 된다니까요. 그런데 실시간으로 전세계 모든 사람들의 생각들을 공유할 수 있는 이 스마트폰이 스티브 잡스가 이런 사건들을 만들어 놓은 거죠. 근데 이게 곰곰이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어쨌든 인류가 진화하는 과정이에요. 스티브 잡스가 만들지 않았다면 또 어떤 사람이 만들었겠죠. 그리고 계속 지금 진화되고 인류는 또 그거를 받아들이고, 그 누구도 스마트폰 사용법을 교육하진 않아요. 뭐 학원이 있습니까? 학교에서 이야기를 합니까? 그런데 인류는, 사람들은 자신의 생존, 스마트폰이 내가 삶을 사는데 정말 필요하다고 생각이 든다면 그 누가 가르쳐 주지 않아도 계속 클릭 클릭을 하고 눌러보면서 사용하면서 그 사용법들을 익힌다는 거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블록체인, 비트코인, 뭐 리플 이런 것들은 별다른 혁명이나 혁신이 아니라는 거죠. 그냥 현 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그런 하나의 진화의 과정이라는 겁니다. 초등학교에 들어가서 올해 1학년이었다면 내년에 2학년이 되는 게 당연하겠죠. 저는 그거와 똑같다고 생각을 해요. 어쨌든 굉장히 지금 암호화폐 투자를 해서 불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건 뭐 제가 영상을 만드는 유튜버라 그래서 100% 열외될 수는 없겠죠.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그런 기로에 서 있다는 거예요, 지금은. 그런데 어차피 바뀔 거예요. 인터넷이란 공간이 없었다면 충분히 그냥 소수 자본가들, 소수 권력자들에 의해서 인류는 또 바뀌겠죠, 그들에 의해서. 그런데 지금 시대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제가 자꾸 여러분들께 블록체인을 이해해야 된다, 비트코인을 이해해야 된다, 암호화폐가 뭔지 이해해야 된다고 자꾸 강조를 하는 게, 여러분들은 아무것도 아닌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결국 그런 여론들이, 그런 생각들이 여러분 머릿속에 박히면서 공부가 되면서 습득이 되면서 익혀지면서 결국 올바른 소리를 하는 사람들이 많아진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들은 거기서 멈추지 않아요. 암호화폐를 통해서, 비트코인을 통해서, XRP를 통해서 그들이 갖고 있는 지식들은 결국 SNS란 공간에서 계속해서 전파가 되고 있다는 거죠. 자, 여러분들이 권력자예요. 정책 입안자예요. 소위 말하는 최고 권력자라든가 권력 계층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면 그들이 보는 건 뭘까요? 지금 이 시대에 대중의 생각을 읽고 싶어 하겠죠. 그래야만 그들이 어떤 전략이든 어떤 전술이든 펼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들이 보는 건 어쨌든 빅데이터겠죠. 지금 시대의 빅데이터는 결국 뭡니까? 유튜브 조회수죠. 좋아요 개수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어떤 컨텐츠를 지금 관심 있어 하는지가 가장 궁금할 겁니다. 그들은. 그래야만이 너무나 부드럽게 자연스럽게 대중들이 거부감을 느끼지 않을 정도의 정책들이 나오겠죠. 그 안에서 수많은 또 이해관계가 생기고 이해충돌이 생기고, 될 수 있으면 부드럽게 본인들이 자신들이 돈을 편하게 벌 수 있는 방법들을 찾겠죠. S25 소송에 있는 XRP와 이더리움만 봐도 알잖아요. XRP가 너무 클 것 같으니까 일단 죽이잖아요. 왜? 그들이 지금 XRP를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더리움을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더리움을 한번 붐 띄워보자, 뭐 이런 거겠죠. 비트코인이야 워낙 중국 쪽에서 많이 홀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쉽게 건들 수가 없어요. 이런 세부적인 이야기, 세부적인 데이터들을 이제 코인을 오래 봐온 사람들은 그 히스토리를 엮을 수 있겠죠. 블록체인이 뭔지 비트코인이 뭔지 가장 기본적인 원리를 이해한다면. 어쨌든 걱정은 되고 고민은 되고 힘드시지만 그냥 여러분들은 전선 위에 앉아있는 참새라고 생각을 하세요. 굉장히 위태로워요. 불안하기도 하고 어떻게 될지 몰라. 그런데 항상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굉장히 많은 기회들을 놓쳤어요. 돈 벌 수 있는 기회를. 왜 놓쳤을까요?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 마음속에, 여러분들 뇌 속에 항상 여러분들은 위험하다는 고정관념을 가졌기 때문이에요. 결국 그 위험을 이겨내는 사람들이 어떻게 됐나요? 성공했다는 소리를 듣겠죠. 그리고 이제 그 위험을 감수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의 앎이 필요하다니까요. 어느 정도의 나는 그냥 아무것도 모르지만 기다릴 거야, 뭐 이런 거 있죠. 그럴 수 없어요, 절대. 사람의 마음은 1분에도 100번이 바뀌어요. 여러분들이 저에게 듣는 조그만 지식들이 결국 누적이 되고 쌓이게 되면 그게 여러분들의 지표가 되고 큰 결정을 해야 될 때 그게 주춧돌이 된다니까요. 아무것도 아닌 거라고 생각을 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여러분들이 지금 내리고 있는 모든 결정은 결국 내가 보고 배우고 익히면서 여러분들이 모든 걸 결정하게 돼요. 그게 현실이고 사실이죠. 부인하고 싶겠지만. 그러니까 가정 환경이 중요하고 내가 어떤 교육을 받았냐가 중요하고 내가 사회에 나와서 첫 직장이 어떤 거냐에 따라서 사람들의 인생이 바뀐다니까요. 위험 속에 결국 더 큰 위험이 있을 수도 있고 상상할 수 없는 기회가 올 수도 있다는 거죠. 제가 인문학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해요. 결국은 인문학이에요. 결국 사람이란 얘기죠. 이거는 인공지능, 로봇이 아무리 활성화가 되더라도 우리 세대, 지금 제 영상을 보고 있는 지금 세대에서는 고민할 필요가 없는 고민이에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어쨌든 제 영상을 보고 있는 수많은 구독자들의 인생은 모든 결정을 결국 사람이 한다는 거죠. 아무리 똑똑한 인공지능이 나오더라도. 제가 또 요 데이터로 잔소리를 많이 했는데 이런 거 보여드리면 뭐합니까? 그렇죠. 어쩔 때는 저도 그런 생각을 해요. 100개, 1000개의 데이터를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하더라도 가장 중요한 건 정신력이죠. 정신력. 정신이 육체를 지배한다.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깨달은 거예요, 그것도. 자, 잔소리 그만하고요. 이제부턴 빨리빨리 데이터에 집중하겠습니다. 어쨌든 지금은 힘들어요. 암호화폐를 가지고 어떻게 할 건지. 프랑스 중앙은행 총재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복잡한 암호화 규정이 오히려 불균등한 경쟁의 장을 만들 수 있다. 맞는 말이죠. 이제 인플루언서들, 정책 입안자들, 굉장히 고위층에 있는 사람들이 암호화폐를 가지고 떠들고 있어요. 자, 이 말은 무슨 말일까요? 본인뿐만 아니라 본인 주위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지금 암호화폐에 투자를 했다는 얘기겠죠. 저는 그렇게밖에 안 들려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관심을 갖는 거고. 그리고 4차 산업혁명에 관한 데이터의 중요성, 사물 인터넷, 이제 뭐 많이 보고를 받았겠죠. 그리고 뭐 비트티비 영상도 구독을 해서 보고 있겠죠. 아, 쟤 말이 맞는 것 같다. 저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이런 생각들을 하겠죠. 농담입니다. 제가 너무 딱딱하게 말을 한 것 같아서 그냥 던진 말이에요. 어쨌든 규제나 툴이 만들어지지 않고 특정 국가에 한한 규제는 전 세계에서 지금 비트코인 채굴을 하고 있는데 맞지 않다. 동일화가 되어야 된다. 법이 똑같아야 된다겠죠. 자, 프랑스 중앙은행 총재는 파리에서 열린 디지털 금융 컨퍼런스에서 암호화폐 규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죠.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과 같이. 그리고 또 하나를 강조를 하는데, 우리는 서로 다르거나 모순되는 규정을 채택하거나 너무 늦게 규정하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해야 된다. 그렇게 하는 것이 현명하다. 지금 빨리 뭔가 규정을 만들어주지 않으면 더 많은 돈들이 사라질 수 있고 그 공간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볼 수 있다. 어차피 쓰일 거라면 빨리 결정하자. 그리고 이제 재밌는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살짝 키울게요. 유럽연합의 최고 증권시장 규제기관인 유럽증권시장청은 지난 5월 인플레이션이 치솟으면 개인 투자자들이 암호화폐로 몰릴 수 있다고 경고를 했습니다. 제가 뭐 여러 번 말씀드렸죠. 주식과 부동산의 하락을 목격을 하고 계속 있을까요? 그 돈들이 결국 인플레이션 헤지는 암호화폐밖에 없어요. 그 중에서도 가장 똑똑한 놈 하나 있죠. 따로 말씀을 안 드려도 되겠죠. 사람들은 실용성을 따지는 시대가 됐어요. 물론 이제 비트코인이 헤지 수단으로 크게 알려져 있지만 시간이 지남으로써 어떤 걸 선택을 할까요? 먹지도 못하는 꽃은 왜 사와? 이런 말 하죠. 그게 이제 로맨틱했던 60년대, 70년대는 굉장히 로맨틱해 보이죠.
지금 저도 남자지만 여자친구 분에게 아니면 아내에게 꽃 갖다 줘보세요. 시대가 이렇게 바뀐다니까요. 물론 이제 그 꽃을 받고 굉장히 기분은 좋아요. 기분은 좋으시겠지만 결국 남는 건 현금과 루이비통 아닐까요? 그만큼 사람들은 실용성을 따진다는 거죠. 지금 시대는. 꽃 말고 다른 선물을 드리면서 이런 말을 해야죠. 꽃은 내 옆에 항상 있으니까 제가 꽃은 안 사왔어. 그러니까 꽃이 무슨 소용 있어. 그래서 가방 사왔어. 얼마나 집안이 화목해지겠어요. 여자친구가 얼마나 감동을 하겠어요. 제가 너무 낭만적이지 못합니까? 낭만은 제가 있는데 지금 시대는 어쨌든 실용성을 따진다는 거죠. 어디다 쓸데도 없는 비트코인보다 결국 유틸리티 토큰, 멀티플레이어, 수많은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코인을 선호한다는 겁니다. 이제 사람들이 XRP를 제대로 보게 되면 그런 현상들이 벌어져요. 그리고 지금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제 영상을 보고 공부를 많이 했지 않습니까? 쓰잘데기 없는 비트코인보다 나는 그냥 영원히 인류와 지속 가능성을 가지고 쓸 수 있는 XRP를 선택할 거야. 이름도 이쁘잖아, 리플. 가격도 싸잖아, 리플. 이러면서. 자, 이 기사는 여기까지만 보시고요. 저는 이 양반 볼 때마다 참 천재 느낌이 나요. 리플의 기술 총괄 데이비드 슐츠. 약간 또라이 같아 보이긴 하지만 머리 스타일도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지만 어쨌든 천재의 느낌이 나고 비트코인 코딩을 바꿀 수 있는 권한이 있는 사람이죠. 데이비드 슐츠는. 그만큼 XRP가 갖고 있는 권력이 커요. 제가 며칠 전에 계속해서 XRP 리플은 개발자들을 모집한다고 제가 영상에서 이야기 드렸죠. 거래소나 블록체인 암호화폐 관련된 회사에서는 다 지금 자르고 있는데 그 개발자들을 모으고 있어요. 계속해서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자, 이게 결국 사람이 하는 일인 거는 다 아시죠? 여러분들도 뭐 직장생활 하시고 사업하시는 분 계시겠지만 제가 왜 이 이야기를 하는지 아시겠죠? 리플은 계속해서 미래를 계속 내다본다는 거죠. 그런 유능한 인재들이 얼마나 눈에 보이겠어요. 그들을 XRP 테두리 안에 넣어놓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공룡이 진화를 해서 용이 될 수 있다니까요. 단 한 번도 보지 못한 용이 그 어떤 회사도 터치할 수 없는 그런 성을 쌓겠죠. 지금 뭐 여러분들 리플이 아이비리그 그리고 전 세계에 있는 유수의 대학, 뭐 우리나라는 고려대, 중국은 칭화대였던가? 뭐 이럴 땐 생각이 안 나요. 나이가 50을 넘으니까 이제 기억력이 점점 떨어지고 있습니다. 버클리 또 많잖아요. 왜 투자를 하겠어요 거기에. 결국 걔네들을 계속해서 데리고 오겠다는 거죠, 리플이라는 회사에. 제가 더 이야기하면 또 리플 회사 직원이냐 이런 말 하시니까 데이터에 충실하겠습니다. 어쨌든 리플의 CTO 기술 총괄 데이비드 슐츠는 XRP 레저 프로젝트를 칭찬을 했다. 지가 만들어 놓고 지가 칭찬을 한다. 참 뻔뻔하긴 하지만 저런 마인드는 얼마나 대단하면 그런 얘기를 하겠어요. 잠깐 봐볼게요. NFT 관련 솔로제닉은 제가 꽤 오래전 영상에 이야기 드렸죠. NFT, XRP 레저 안에서 NFT를 활성화하는 그런 코인이다. 그런데 지금 NFT를 또 이야기하고 있죠. NFT, DeFi까지 그냥 다 헤쳐먹으려 그러네요. 진짜 여러분들은 진짜 잘하고 계신 거네요. 얼마 전에 XLS20 문제점을 개선하겠다고 했는데 아직도 진행 중인 걸로 알고 있고, 원XRP에 대해서는 사용자 인터페이스 품질에 대해서 언급을 했었고 7개월 동안 자체 시장 출시를 발표를 했다. 솔로제닉의 기본 토큰인 솔로는 7월달에 주요 암호화폐 거래소인 후오비의 XRP 레저 프로젝트 중 처음으로 상장을 했다. 솔로제닉 여러분 airdrop 받으셨죠? 2020년 12월에 스냅샷을 찍으신 분들은 아마 받으셨을 거예요. 저도 지금 업비트 지갑 안에 솔로제닉을 갖고 있으니까. 자, 또 지자랑을 했던 이 기사는 여기까지만 보시고요. 계속 진화하고 있습니다. 또 XRP 레저 NFT 이야기입니다. 다가오는 파리 패션 위크에서 럭셔리 패션 하우스 발메인은 새로운 의상쇼와 함께 NFT 컬렉션을 선보일 예정이다. 이 NFT 창작물을 특별하게 만드는 것은 창작의 기초가 발메인의 개발자이자 파트너인 민트 NFT가 선택한 XRP 레저라는 것이다. 점점 이제 들어오고 있죠. 민트 NFT가 XRP 레저. NFT 시장은 갈수록 더 커집니다. 지금 극히 제한적으로 미술과 예술, 음악, 비디오, 영화, 자동차 이런 정도로 제한된 것이라고 상상하시면 안 돼요. 가장 큰 게 뭡니까? 그냥 사람이 사는 곳에는 꼭 있어야 될 것들 뭡니까? 부동산이죠. 부동산. 부동산 NFT. 이게 엄청 큰 시장입니다. 주식 시장과 지금 암호화폐 시장이 100대 1 정도 된다고 해요. 그런데 전 세계 부동산 가격과 지금 암호화폐 비율은 제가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1000대 1, 10,000대 1 정도 되지 않을까요? 그런데 그런 부동산들이 NFT화가 돼버리면 어마어마한 시장 규모가 XRP 레저 NFT로 활용화가 되겠죠. 기다리세요. 빚내지 마세요. 제발. 어려운 돈 갖다가 꼬라박지 마세요. 결국 얼마나 버티는 사람이 승리를 하는 게임이라니까요. 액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제가 번개를 하면 꼭 이 이야기를 해드려요. 가장 여러분들께 이해시키고 싶은 내용들이 이런 거예요. 지금을 내가 너무 혹독하게 산다. 지금을 내가 너무 어렵게 산다. 그러지 마세요. 제발. 지금이 즐겁지 않으면 미래에도 즐겁지 않습니다. 웃는 걸 습관화하세요. 결국 그 습관대로 인생이 사라진다니까요. 너무 힘들고 지치고 이런 건 다 알아요. 누구나 다 겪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만 힘들고 지치고 어려운 게 아니라니까요. 전 세계 사람들이 지금 그러고 있어요. 결국 누가 살아남을까요? 생각을 해보세요. 인내하지 못하고 참지 못하는 사람들의 돈을 결국 인내한 사람들에게 갖다주는 게임이란 걸 여러분들 너무나 많이 느끼셨잖아요. 지금 분명 참지 못하는 사람들은 나갑니다.
손절을 해요. 손해를 봐요. 미래를 보지 못하고. 결국 그 돈들이 상승했을 때 누구한테 옵니까? 기다린 사람에게 온다니까요. 여기까지는 괜찮아요. 그나마. 제가 인플레이션까지는 괜찮아. 그런데 디플레이션이 오게 되면 굉장히 힘들어질 거란 이야기를 많이 했죠. 코인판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얘기를 하려고 그러냐? 내가 손절을 해서 지금 시장을 떠나는 건 괜찮다니까요. 그런데 3년 뒤에, 5년 뒤에 내가 던진 코인이 100배 상승을 했다. 1000배 상승을 했다. 그때 어떻게 하실 거예요, 여러분들? 그때 느껴지는 상실감, 그거 쉽게 극복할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아니라니까요. 손절한 건 그냥 이틀이면 잊어버릴 수 있어요. 비트티비 욕하면서. 그런데 내가 던졌던 코인이 100배 상승, 1000배 상승한 꼴을 2년 뒤에, 3년 뒤에, 5년 뒤에 봐버리면 세상을 살기가 힘들어서요. 너무나 힘든 삶이 다가온다니까요. 그러니까 이해하세요. 그러니까 버티세요. 저를 믿지 마시고 여러분들 뇌 속에 박혀있는 그런 지식들을 믿으시란 얘기예요. 파리 패션 위크에서도 지금 XRP를 사용한다잖아요. 왜 그러겠냐고요. 소송 중에 있는 애를. 미래를 보는 사람들은 결국 있다니까요. 극소수겠지만. 자, 이 기사도 여기까지만 보시고요. 며칠 전에 XRP를 사라고 XRP 자랑을 그렇게 했던 인플루언서죠. 데이빗 고스타인, 고스타인 미디어 창립자이자 팟캐스터, 암호화폐 애호가, 리플 아미. 그런데 오늘 또 그가 트위터를 통해서 XRP 구매 버튼을 누르고 싶어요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가 최근에 본 기사 중에 가장 짜증이 나는 기사예요. 이런 애들이 트위터에서 떠든다는 건 XRP 프라이드를 많이 깎아버릴 수 있어요. 저의 개인적인 생각은 그렇다는 거예요. 뭐 이 사람의 말이 맞다 그래도 이렇게 너무 광범위한 곳들에서 XRP가 broadcasting이 되는 걸 저는 원치는 않아요. 근데 저도 유튜브를 이렇게 열다 보면 굉장히 지금 저 외에도 XRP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는 유튜버들이 많죠. 그런 것들이 불안하다는 거예요. 평소에는 이야기를 꺼내지도 않았던 XRP에 관해서 지금 너무나 많은 채널에서 XRP를 이야기한다는 거, 제가 서두에도 이야기 드렸지만 결국 전 세계를 움직이는 사람들이 지금 보는 게 뭐겠냐고요. 빅데이터인데 계속해서 유튜브만 열었더니 암호화폐 관련 뉴스에 XRP만 계속 노출이 되고 있다. 그러면 여러분이 그들이라면 XRP에 대해서 뭔가 발표를 하고 싶겠냐고요. 아무튼 암호화폐, 비트코인, XRP는 대중의 관심을 별로 싫어해요. 저야 뭐 주구장창 1년이 넘게 XRP에 관해서 매일 이렇게 broadcasting을 하지만 그때는 괜찮았는데 지금 너무나 많은 인플루언서들이 XRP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아무 지식도 없는 상태에서 그냥 SEC와 소송에서 XRP가 승리하게 될 것 같다. 그러면 떡상할 것 같다. 뭐 초등학생도 아는 그런 이야기를 계속해서 지껄이고 있어요. 이분이 어떤 지식을 가지고 어떤 생각을 가지고 이런 얘기를 하는지 제가 디테일하게 알 수는 없지만 이분도 어쨌든 제 구독자 같아요. 제 영상을 계속해서 본 것 같아요.
농담입니다. 오늘 제가 잔소리를 또 너무 많이 했습니다. 데이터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 제 생각은 그래요. 제가 보여드리는 데이터보다 오히려 심리적 안정감 그리고 여러분들의 자존감을 높여드리는 게 저는 제 일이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느 순간 충분히 잘하고 계신 거세요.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무리한 돈 갖고 오지 마세요. 빚내지 마세요. 지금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평단, 지금 여러분들이 투자한 금액을 감사해 하세요. 고마워하세요. 그래야만 여러분들에게 큰 행운이 오게 될 겁니다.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구독자분들끼리의 단합, 그리고 긍정적인 생각, 긍정적인 댓글, 긍정적인 좋아요 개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니까요. 그래서 아무것도 아닌 것 같죠. 그 작은 에너지들이 모여서, 물론 나쁜 댓글을 쓴다거나 욕을 쓰는 분도 계시겠죠, 댓글에. 그런 에너지들을 보게 되고 접하게 되면 우리가 원하는 에너지들이 응축이 안 돼요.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하는 여러분들의 행위 하나가 결국 여러분들의 소망을, 여러분들의 꿈을 이루어지게 할 겁니다. 이게 에너지의 파동이에요. 절대 거스를 수 없는 게 긍정적인 에너지의 힘을 여러분들은 곧 느끼게 되실 겁니다. 저는 항상 여러분들이 돈을 많이 버셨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저를 너무너무 힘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비트티비였습니다.